푸! 지금 못 보셨죠 다들? 어, 오파켓 에이스 킹, flop 에이스 킹. 야, 넘어갔습니다.
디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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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십시오.
와.
제이니, 제이니, 박진상님,
네, 이정섭 본부장님 카운터로 와주세요.
태경님, 태경님.
아, 보냈습니다 열혈허니. 예. 어, raise했습니다. Rebuy 했어요, rebuy. <clears throat> 어, 반각 아니에요. 반각 아닙니다.
이상수.
아, fuck. 와, 아까 킹텐, 아니 이게 지금 방송을 하면서 하니까 확실히 좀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어, 아무튼 지금 조금 어, fuck, fuck, 아우 창피해. Big blind 칩이 삼십, 삼십이 개 있었나? 일단 삼십육 개 있었나 했는데 raise 스물, raise 스물두 개, 스물네 개 나온 거 팔삼 이십사, 그러니까 쓰리엑스로 오픈한 거에 뭐 십 더니까 그냥 raise 올인하고, 뭐 에이스 킹이 뭐 당연히 뭐 auto call인 거고,
자, 현재 블라인드 레벨 오, 레벨 오, small 오백, big 천, ante 천 있습니다.
Flop 에이스 킹 outs 두 장 있는데 안 뜨고 오파켓 빠따이.
자, 딜러분들 blind up 레벨 오, 오백, 천, ante 천입니다.
아, 아까, 아까 제가 어, 유티지 플러스 일에서 <clears throat> 오픈 킹텐 쓰리 카드를 오픈을 했는데 small blind에서 올인 어, 열, 백, 어, 백십 몇 개였나요?
예상 P조는 레벨 육까지 entry가 가능하십니다. 레벨 육까지 entry가 가능하시며 현재 대기 중이신 분들은
거기서 제가 call을 준 게 실수였을 거예요.
현재 대기 중이신 분들은 포볼 전송 시간 기준으로 십칠 시까지 접수를 해주신 분들은 레벨 육이 지나도 참가는 가능하십니다.
거기서. 그게 실수입니다. 그게 오늘 지금, 아, 이게 머리, 이게 머릿속으로는 fold인데 손이 call을 해버렸어. 어떡해.
접수를 해주시면은 참가는 가능하시고요.
어쩔 수 없지 뭐.
레벨 육이 지난 이후에는 re-entry는 불가능합니다.
자, 잠깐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십칠 시까지 포볼을 전송해 주신 분 한해서 참가만 가능하십니다.
레벨 육 십칠 시까지 포부를 전송하신 분들, 접수를 하신 분들은 참가는 가능하십니다.
더 그냥 더블로 들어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더블로 들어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뭐가 많아?
대기자가 많다 보니까 우리 지금 들어가도 레벨 두 개밖에 못해. 더블로 들어가는 게.
그때도 이렇게 들어가서 또 빨았잖아.
더블로 들어가는 게
오천이면 뭐 충분해. 오천이면.
지금 우리가 re-entry가 힘들어. 사실상 한번 들어가면.
이건 첫 참가니까 한번 해.
그냥 이대로?
해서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안재민님 없으시면 넘어가겠습니다.
나보다 더하네. 방송 나보다 진정한 찐민님. 야, 이건 뭐 육 레벨 한 번 치고 그냥 일어나야 되겠네. 너무 늦게 왔네.
우리가 너무 늦게 왔어.
이, 삼 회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너 더블로 들어가라니까?
초반 승부 봐볼게.
아, 박창기님,
대단하게, 대단하게.
형 왔다.
세게 빨아라. 오전에 해야 되나?
성재도 더블하는 게 낫지 않아?
그냥 할게.
그냥 rebuy를 못할 수도 있어.
오 레벨, 레벨 오에만 들어가면
참가 인원이 저렇게 사백 명씩 시상이 최소한 오십 명, 백 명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십 명까지는 해야지.
원인이
자, 돌아왔습니다. 아, 지금 이 시간 에이피티 챔피언십 final table을 방송을 시작했네요. 음. 그쵸. 네, 그 그런 건 확실히 있죠. Add-on을 못할 만한 금액이든가. 어. 뭐 한국 대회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지금 hold'em의 대중화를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대회들도 많이 개최를 하고, 펍 입장에서 이제 본사 입장에서 대회를 개최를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대중화가 먼저고 많은 이제 손님들이 와야 되는 상황이라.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아홉 번, 이 앞에 여덟 명 남았어.
네, 일단 일, one buy는 떨어졌습니다. One buy는 오후 one buy는 떨어졌고 rebuy 해놓은 상태라 rebuy 다시 해서 게임 해야죠. 어, 어차피 오전에는 통과를 해서, 아니 본선은 어차피 진출을 한 상태인데, 어, add-on 해서, 아니 저 rebuy 해서 어, 올려놔야죠, 칩. 근데 지금 블라인드 레벨이 벌써 오라 지금 벌써 오백에 천천이라 이만 받으면 어차피 뭐 십 비비 싸움이라 올인 전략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려면 진짜 run이 좋지 않은 한 그럴 만한 hand들이 들어온다는 확률이 확률상으로 상당히 적기 때문에 뭐 열여섯 hand에 뭐 하나 정도 들어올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두 바퀴는 돌아야 되고, 그러면 지금 블라인드 레벨로만 따졌을 때는 뭐 사천은 그냥 버리고 시작해야 되는 어떤 그런 수학적 계산이 나오죠.
또 어디 갔어?
근데 어차피 아까 오전에도, 오전에도 사천, 어, 사천, 이게 네 개 남았을 때, 이십 개 시작인데 네 개 남았을 때까지 버텼다가 네 개에서 빅 콜에서 뭐 이천 개 더 그냥 올인 받고 그걸로 이제 double up을 해서 다시 조금 조금 올려서 어차피 본선 진출한 거라. 참는 건 뭐, 씨야 뭐 어마어마하게 참을 수 있으니까. 지금 방금은 안 참아서 떨어진 거고, 제가 어, 유티지 플러스 일에서 마지막, 아, 저 칩이 좀 많이 잘린 유티지 플러스 일에서 에이스팔 offsuit 갔다가 그냥 call만 했는데 뒷집에서 리, raise 포엑스가 나왔고, 그거에서 이제 뭐 팔십삼, 팔십사, 삼십이. 근데 이제 그거를 call을 줬는데 그게 벌써 포웨이 네 집이 call을 받았고, flop이 깔렸는데 사칠칠 깔렸는데 책 주니까 뭐, 뭐 백오십육 개가 나오는데 그거 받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근데 hand open을 했는데 에이스 퀸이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왜 two over 갖다 그렇게 오버하면서 raise 할 필요가 있나 나는 이해가 조금 안 되긴 하지만 하여튼 뭐 그런 플레이를 하는 분을 만나서 아까 제가 잠깐 얼굴 보여드렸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rebuy-in을 했는데 rebuy-in 지금 buy-in에서 대기하는 사람들이 또 많아요. 아, 그래갖고 모르겠어. 언제 들어갈 수 있을지, 언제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온라인은 온라인만의 엣지가 있고 또 라이브는 라이브만의 엣지가 있기 때문에 어디가 뭐 더 낫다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솔직히 좀 모르겠어요. 어, 온라인에서 하면 당연히 off로 나와서 라이브에서 실력 검증을 좀 하고 싶어 하기는 게 있고, 근데 이 케이엠지엠도 처음에 이제 본선까지 진출하기가 어렵지, 본선에 진출하면 잘하시는 분들만 남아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올라가면 그때부터는 또 테이블들이 차분차분해집니다. 예, 예선이 진짜 어려워요. 예선이. 그러니까 예선을 탐도안이나 뭐 피라비가 와도 못, 못 뚫고 나가고, 뭐 필리핀 뭐 다카야마 뭐 마테오 삼룡이 와봐야 뭐 다 잘려 나가는 거야.
잭사 오, 잭사 오프슛으로 올인 떼는 것도 봤어.
아, 뭐 방송해야죠. 유튜버가 방송을 해야죠. 나름 유튜버인데 나름 열혈허니 티비를 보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오늘 또 와서 많은 분들이 또 구독을 해주신다고 하는데 구독자는 삼백사십 명밖에 안 되는데 어, 너무 많은데 많이 보신다고. 구독을 안 하고 보시나? <laughs> 어, 도움이 많이 된다고 말씀들 하시는데 구독을 안 하고 보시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오늘 또 대회 나와서 이제 방송하고 돌아다니니까 많이 보셨다고 지금 하는데 <laughs> 어 모르겠어요. 아. 그러기엔 구독자가 내가 너무 적은데. <laughs> 음 그리고 또 아까 또, 또 몇몇 분이 또 엊그저께 올린 스퀴즈 플레이에 대해서 그 느낌상으로는 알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그렇게 정립이 돼 있는 어떤 그런 기술 중에 하나인지는 모르셨던 분들이 많았더라고요. 어, 그거에 대해서도 올리니까 그거 되게 기본적인 것 중에 진짜 하나인데 그걸 또 모르셨던 분들이 있어서 그걸 보고 아, 내가 했던 게 스퀴즈 플레이였구나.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또 따로 자기만의 무브먼트를 만들어 갖고 오늘 또 써먹어 갖고 어, 칩 많이 또 스틸하고 많이 가져갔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정작 내가 안 해. 내가 <laughs> 스퀴즈 플레이를 내가 안 해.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선 B조는 엔트리가 레벨 육까지 가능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엔트리는 레벨 육까지 가능하시고요.
야, 리바이는 레벨 육까지인데 제가 지금 레벨 오인데
레벨 육 종료 시간인 십칠 시 이전까지 토브를 전송하셔서 등록해 주신 분 한해서 참가만 가능하십니다. 레벨 육이 지나면은 re-entry는 불가합니다. 십칠 시까지 토브를 전송해 주신 분들, 참가하신 분들 한해서 참가만 가능하십니다.
송탄 사장님,
이게 지금 엔트리는 아까 사백삼십육 명에서 고정이에요 지금. 그래서 몇 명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이따가 좀 저, 저 structure 좀 변경되면 그때 알려드릴게요.
송탄 사장님 없으시면 넘어가겠습니다. 강민호님.
제가 생각할 땐 육백 명 넘어요 지금. 어, 참가, 총 참가는 육백 명이 넘는 걸로 지금 보입니다. 그냥, 그냥 대충 봐도. 자, 이제 아예 아까 열, 아까 열다섯 명, 열여섯 명 정도 시청하셨는데 갑자기 줄어갖고 아직 안 들어오시고 계셔갖고 현재 일곱 분. 쭉쭉 들어오셔야 좀 많이 봐야 또 내가 플레이에 집중을 못하더라도 이 방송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적으면은 뭐 잠깐 끄고 뭐, 뭐 <laughs> 경기를 해야 될 것 같은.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자, 몬스터 피시, 몬스터 피시. 어, 이거 몬스터 피시. 졸라 fish다는 얘기지.
로디 형 하고 계세요?
아, 테이블에 딱 앉아갖고 이제 fish라고 딱 생각되는 사람들 딱 찍어놓고 입을 딱 벌리고 아 하고 있는데, 야, 참가를 할 만한 포지션별 뭐 포웨이 막, 막 이런데, 아, 참가를 할 만한 hand들이 딱 뭘 벌리고 있다 먹으면 되는데 그거 그냥, 아, 다른 사람들이 다 씹어 먹는 거야 그거를. 어우, 너무 아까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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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몬스터 피시 팀에서 어, 입고 게임 해달라고 말씀해 주셔서 입고 오늘 경기를 하려고 입었습니다. 몬스터 피시. 그래서 뭐 광고 해드리는 거죠. 몬스터 피시. 몬스터 피시 팀 프로로 들어오라고 제의를 받아서 뭐 그냥 일단은 옷 줘보라고 입고 일단 오늘 경기하자고 그래갖고 일단 옷만 받아갖고 하는 중이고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케이엠지엠 내에, 내에 보면 어, 홀타라고 그래갖고 타이 뭐지? 홀덤 타이거즈인가? 하여튼 그게 있고, 그 다음에 어, 이게 뭐 몬스터 피시라고 있고, 그 다음에 팀 사상이라고 제가 원년 어, 들어가 있는 이제 해외 라이브 토너만 집중적으로 다니는 팀이 따로 있습니다. 팀 프로, 사상 팀 프로라고요.
곧 나와.
그죠? 옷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이런 거 옷 하나씩 그냥 받아놓으면 그냥 입고 다니고, 옆에 이제 태극기도 붙어 있어서 해외 다닐 때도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달라고 했습니다. 어, 만수 드래곤, 부천 다이거스, 아, 맞네. 아, 호연이 안녕. 아, 우리 에이스타, 에이스타 커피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죠? 에이스타 커피 사장님, 우리 호연이.
안녕. 어, 그러고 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호연이가 안 왔네. 오늘 에이스타 커피가 안 왔네. 어쩐지 내가 커피를 마신 에이스타 커피가 없더라고. 다낭을 갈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다낭은. 다낭은 고민 중이고, 대만 대회, 대만 에이피티 final 대만은 타이완은 갈 것 같고, 어. 그리고 내년에는 아시아 경기는 그냥 에이피피티만 그냥 참가하고, 내년에는 호주의 오즈밀리언, 이피티, 그 다음에 더블유에스오피를 가려고 생각 중이죠. 내년에는 아시아 대회 그냥 안 나가려고 합니다. 음, 아시아 대회는 진짜 올해 너무 많이 나갔었고, 너무 많이 경험했고, 뭐 일 등을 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뭐 챔피언십에서 파이널까지 가봤고, 그러면 뭐 어느 정도 경험한 걸로 만족하고, 이제는 유럽과 미국권으로 진출을 하기 위해서 그쪽도 한번 돌고 인맥 좀 쌓아놓고, 그리고 이제 어, 와야 될 것 같아요.
마음, 마음만 행복님, 마음만 행복님,
이렇게 한번 하고 오면 조금 더 스킬이 업그레이드 될 거고, 조금 더 입지가 굳어질 거고,
마음만 행복님,
뭐 그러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마음만 행복님,
그래서 내년에 뭐 호주 오즈밀리언이나 아니면 뭐 이피티나 뭐 더블유에스오피 갈 때 같이 가실 분들도 좀 모셔서 같이 가서 게임하면 재밌을 것 같네요.
아지소님,
요즘에 지금 갑자기 이제 hold'em pub들이 많아지고, 이제 hold'em pub들에서 뭐 satellite라고 그래갖고 뭐 에이피티나 에이피엘 뭐, 뭐 더블유피티 같은 많은 경기들을 하면서 요즘에 이제 동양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많이 이제 그런 대회에 참가를 하게 됐잖아요. 작년, 어, 그러니까 올해 초부터. 그 전에는 별로 그런 게 없었는데 이제 많이 참가하게 됐어요. 많이 참가하게 되면서 아시아의 경험을 가진 분들은 많이 있는데 이제 뭐 유럽이나 미국, 뭐 호주 이런 쪽에는 또 많은 정보들을 갖다가 가지신 분들이 없죠. 그래서 제가 먼저 가서 섭렵을 하고 그런 정보를 또 알려드리고 하면 또 좋을 것 같아서 음, 그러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인규도 뭐 이피티를 참가했지만 이피티 바르셀로나만 이제 가봤기 때문에 뭐 뭔, 어, 이제 뭐 다른 이 지역에서 하는 이피티들도 한번 가서 보여드리고 그러려고 생각 중입니다.
이,
근데 그런데 이제 갈 때 이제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이 있다면 뭐 저야 뭐 너무너무 thank you죠. 혼자 심심하지 않고.
이승규님, 신대성님,
이게 사람들이 많이 가는 여행지는 별로잖아요. 똑같은 거야. 이게 대회도 한국 사람들 많이 참가하는 데에는 엣지가 없어. 이제 물이 끝났다 뭐 이런 뭐 이런 단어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뭐 오즈밀리언이나 에이피티나 더블유에스오피 같은 경우에는 오 년 안에 가자였는데 그래서 계획을 바꿨어요.
네, blind up입니다. Blind up 레벨 육, 육백, 천이백에 엔티 천이백입니다.
그냥 아, 내년에 가자. 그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좀 그런 쪽으로 뭐, 뭐 아시아 대회 뭐 세네 번 나갈 거 그냥 그런 쪽으로 한 번 갔다 오고 뭐 그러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왜 안 쓰는 거야? 에이스타 커피가 얼마나 맛있는데 수원인 게죠.
예선 B조 엔트리 마지막 레벨입니다.
왜 그러는 거야?
레벨 육이 지나면은 엔트리가 불가합니다.
글쎄 아시아 대회 뭐 경험했던 소감
레벨 육까지 참가 신청해 주신 분 한해서 참가만 가능하십니다.
그냥 어, 제, 제 레벨에 그러니까 아시아 대회는 제 레벨에 참가를 해볼 만한 대회였다 그냥.
레벨 육이 지나면은 re-entry는 불가능하고 현재 대기 중이신 분들 한해서 참가만 가능하십니다.
음, 힘들지 않았고 해볼 만했던, 버겁지도 않았고, 어, 버겁지도 않았고 괜찮았어요.
혹시 지금 플레이어 중이신데 숏 스택이거나 칩이 적게 남으셨다 해서 미리 포고를 보내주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겠습니다.
저는 제 입장에서는 아시아 대회. 그러니까 이게 케이엠지엠 대회가 더 힘들어요. 어, 그냥 아시아 라이브 토너먼트 대회들이 훨씬 더 낫고 저한테요.
대기 중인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대기 중인 분들, 현재 대기 중인 분들 우선순위로 육 레벨이 지나면 참가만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충분히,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어, 어느 정도 공부하시고 온라인으로 뭐 연습하시다가 충분히 온라인에서도 어느 정도 성적들이 나온다 치면 어, 라, 이제 그 다음부터는 솔직히 그 이제 뭐 크게 배울 어떤 엣지들이 없어요.
마지막 레벨입니다. 엔트리 마지막 레벨입니다.
스킬 엣지들이 게임에 대한 그 온라인 또 리스펙도 잘 안 해주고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라이브로 나오셔서 해보는 게 좀 더 좋지 않나 경험상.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만불을 채우면 한번 라이브를 나가자 근데 뭐 한 만 오천 불 이상 쏴서 그걸로 첫 이제 라이브 토너먼트를 참가했었고요. 어, 준호키님 안녕하세요. 네, 아무래도 좀 그렇죠. 그러니까 저 이게 어느 정도의 엣지가 있는 카드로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그냥 preflop에 제가 에이스 킹을 들고 있는데 칩 리더가 갑자기 preflop에 올인을 박으면 에이스 킹도 그런 승부는 피하는 게 좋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초반에 바가바가들이 있기 때문에 어, 좀 그렇죠.
어, 많죠. 많죠. 핸드 리뷰도 해주는 방송도 많고. 그러니까 하이 롤러도 아마 이따 할 거예요. 이따가 사이드 게임으로 하이 롤러, 뭐 여성 그랑프리, 그다음 뭐 에이피티인지 에이피엘인지 뭐 또 하나 걸고 뭐 할 거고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제가 관계자가 아니라서 거기까지는 모르겠지만, 네, 그러니까 저도 rebuy가 없는 걸 찬성을 하는데 뭐 업장 입장에서는 전국대회가 돈이다 보니까 많은 rebuy가 돼야 또 퍼브를 수거를 하고 뭐 이런 어떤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rebuy를 좀 제한을 하고, 그러니까 이런 그랑프리 같은 경우에 해외 대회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아예 없는 대회보다는 freeze out 같은 것보다는 보통 메인 같은 경우에도 one rebuy, two rebuy 정도까지는 이해를 하고 해주니까 음, 뭐 한두 번 정도는 뭐, 근데 무한 rebuy만 아니면 음, 그리고 이제 뭐 아, 마카오에 계시는구나.
진도님, 신대성님, 건,
아, 좋은 데 계시네요. 홍콩 위험하지 않으십니까? 어, 홍콩 위험하실 것 같은데 요즘에. 아, 위험한 동네에 계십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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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지금 이런 그랑프리 같은 경우에는 어, 오전 one rebuy-in, 오후 one rebuy-in 이렇게 두 번이 가능해요, rebuy가.
신대성, 건, 건, 유경민, 한명원,
아, 그래요? 그럼 나도 마카오로 갈까? 나는 위험하다 그래갖고 마카오도 위험할 줄 알고.
신대성, 건, 유경민, 한명원.
자, 일단 어, 방송이 아, 그래요? 어, 이틀 전에 다녀오셨고 홀덤 조징
신대성님, 건님,
필리핀 동네 홀덤 펍 뭐, 뭐 그렇다고 봐야죠. 음, 그리고 지금 제가 어, 뭐 지금 짐벌이라든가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요. 요거 충전하고 어, 경기 진행 중에 다시 한번 제가 방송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유경민님,
음, 열한 분 들어와 계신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예, 지금 방송 이 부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삼 부 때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충전 좀 하고요. 바이. 미르님, 매너독고님, 이태강님, 준호키님, 어, 뭐 다들 어, 다시 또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삼 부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I'll see you next time.
레오님.
잘 못 뽑는 거야.